자, 여기는 홀리컴뱃 촬영장입니다. 같이 보실까요? 네, 보시면 여기 카메라들 되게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저쪽이 이제 참가자들, 잠깐 비밀 비밀. 자, 참가자들 저기 앉아 있고, 여기 판정단들도 계시고, 스태프들 저기 우리 다마스커스 성민 대표님. 잠깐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성민 씨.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바쁩니다. 가세요.
네, 갑시다, 갑시다. 네, 정말 스태프들이 많이 있죠. 보시면 여기 촬영팀도 있고 조명팀도 있고. 그래서 이쪽이 참가자들의 대기석이 될 예정이고요. 저쪽은 이제 판정단이 앉는 곳이 될 예정이고, 또 앞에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정말 많은 사람들의 준비가 들어간 그런 행사죠. 좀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어요. 기독교계에서 이런 것들이 처음이기도 하고 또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호응이 있어야 또 완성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조회와 또 구독수로 부탁을 드리겠고, 전체 영상은 뭐 누차 얘기했듯이 다마스커스 TV에 올라올 예정이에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 진행자로 참여하는 겁니다. 참가자가 아니라요. 그래서 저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300만 원을 못 받아갑니다. 네, 그렇지만 쓰린 가슴을 안고 열심히 진행해 볼 테니까요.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행사가 좀 교회 안의 질문도 활발하게 하고 좀 많은 것들을 이끌어내는 그런 좋은 취지로 완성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도 빨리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안녕.